자, 이번 시간 저희 아모센스 살펴볼 겁니다. 아모센스 현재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 기록하면서 상한가 안착한 모습이고요. 이만 구백오십 원 이대로면 이제 최고 종가 마감 및 신고가 경신에 성공하는 모습이죠. 어, 상장 이후 뭐 한두 차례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후부터 이제 어느 정도 박스권에 갇힌 듯한 모습이었고요. 뭐 변동은 강하게 나타났지만 어쨌든 기존에 있던 이 저항세, 이걸 돌파 마감하는 게 다소 힘들었는데 오늘 돌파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관련해가지고 기업 이슈 체크해보고요. 앞으로 얼마나 더 추가 급등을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구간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먼저 보고 옵니다. 자, 종목명 아모센스 되겠습니다. 전자부품 관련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이죠. 그래서 무선충전 차폐 시트, 무선충전 안테나, 자동차 전장 모듈 등등 사업을 영위 중에 있습니다. 자, 시총이 이천삼백억대고요. 매출액은 사백억대니까 어, 작년 매출액이긴 합니다만 다섯 배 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기업은 이천팔 년도 처음 설립이 되었고요. 이십일 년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날에 상장이 되었죠. 자, 현재 뭐 강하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슈되고 있는 이유, 어, 간단히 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 부분이 있는데, 어, 애플카 뭐 이런 부분이 지금 뉴스 소식에 좀 나오고 있고요. 어, 아모센스가 이제 현대차와 애플차, 애플카의 협업 소식이 이어진다면 충분히 주가 상승폭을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관련주로 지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약간 뭐 이슈라는 게, 어, 백 퍼센트 확정이라기보다는 어디까지나 뭐 소문 그런 부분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중요한 건 이제 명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명분이 받침이 된다면 얼마든지 종목들이 터질 수 있고 그에 따른 대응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어떤 걸로 가든 어떤 흐름으로 이어지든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추세에 맞춰서 대응을 좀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라인 설정을 좀 드리겠고요. 어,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에 우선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십 분봉을 기준으로 이십이 평 라인이, 어, 어제자를 기준으로 이제 돌파 마감 후 주요한 지지 구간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물론 더 짧게 보면 조금 더 십일선에 더 밀착된 듯한, 어, 주가 하단, 예, 커버링 포인트를 볼 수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흐름이 좀 이어지다 보면 변동이 좀 생기기 마련이고, 그에 따른 후 차선책, 예, 관련해서는, 예, 라인이 아무래도 기존에 유지되던 이십이 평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대응 한번 노려보시고요. 부근 주가 위치 시 매수 가능한데, 어, 웬만하면 이제 오지 않을 수 있죠. 그리고 내일 뭐 월요일이네요. 그죠? 시가 또 봐, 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흐름을 좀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십 분봉 이십이 평 이탈 없으면 계속 가져가시고요. 이탈 마감 시에는 매도하시고 또 재돌파 마감 시 재접근 가능하니까 예, 이 라인을 중심대로 두시고 잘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월요일날 뭐 아니면 도, 예, 결과 나오겠죠. 근데 뭐 좋은 결과 나오길 기대해 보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